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육 일 오늘 목요일 아침입니다. 목요일 아침 하루 한 절 모닝 암송 묵상 방신 여러분, 네, 다시 한번 환영합니다. 네, 지금 저희들은 성경관통 천백팔십구 절 이렇게 암송하고 있습니다. 또 이곳에는 또 이제 우리 삼공삼 말씀 스쿨 때부터 계속 이제 암송하고, 아, 이 자리에까지 계속 오시는 분도 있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그 <clears throat> 이제 예를 들면 우리가 삼공삼 말씀 스쿨을 일곱 시부터 하는데 이제 이거 하면은 한 시간 동안 계속 암송을 하는 거예요. 한 시간 동안. 그쵸? 그리고 또 중간중간에 우리가 또 암송을 하고 막 이렇게 하면 진짜 하루에 예, 우리 집중해가지고 암송은 집중을 안 하면 암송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 사실 성경도 한 시간 동안 집중해서 읽으면 그 참 그 또 그 많이 읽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가 암송을 한 시간 동안 집중해서 암송하는 것 자체가 어, 굉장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의미가 있고 또 이렇게 외우고 나면 또 일상생활 하면서도 또 말씀을 또 이렇게 또, 또 외우고 막 하다 보면 정말 이 우리가 늘 말씀을 삼으면서 또 암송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또 사도행전도 계속 이렇게 암송을 또 하고 하기 때문에 참 많은 시간을 성경을 들으면서 성경을 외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제 늘 근데 다 잊어먹잖아요. 그, 그래서 잊어먹는 건 전혀 신경 쓰지 마시고 지금 내가 열심히 하면 됩니다. 열심히 하면 되고 그러다 보면 나중에는 또 아, 암송도 또 잘 되어지기도 하고 은혜도 받고 하다 보면 계속 말씀을 암송해 나갈 수 있는 이제 원동력이 우리 안에 생깁니다. 말씀 안에 말씀을 열심히 하다 보면 그 원동력이 다른 데서 나오는 것이 아니고 말씀에서 그 원동력을 찾아가지고 계속해서 달려가게 되니까 여러분 열심히 암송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데요. 아, 우리 지난 시간까지 우리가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오 장, <clears throat> 아, 우리가 이십이 절까지 했습니다. 오 장 이십이 절까지 했고요. 네, 오늘 한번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어, 한 이십오 절 정도까지 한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우리, 예, 늘 복습을 한번 늘 해야겠죠. 복습을. 네, 복습을 할 때는 완벽하게 이제 여러분 다 외우지 못해도 복습을 할 때는 이제 살짝 보면서 이렇게 여러분 하셔도 괜찮고 외우면서 보고 외우면서 보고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나중에 여러분 데살로니가서 오 장을 한번 다 외우시면 녹화해가지고 한번 또 이렇게 올리고 그러세요. 예. 그게 은근히 또 이게 또 이렇게 그 여러분 녹화가 근데 잘 안 됩니다. 이게 완벽하게 딱 해서 그러니까 완벽하게 해가지고 녹화하려고 하면 하나 이거 녹화하는데 한 시간도 걸립니다. <laughs> 하나 녹화하는데.
<laughs> 그러니까 꼭 그렇게 안 해도 되니까 하다가 이렇게 막히면 살짝 보고 또 이런 식으로 해서 한번 녹화를 해서 올리는 것도 어, 서로에게 또 도움이 되고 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한번 아, 데살로니가서 오 장을 한번 딱 암송하시면 그런 식으로 또 이렇게 해보시면 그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한번 우리 해보겠습니다. 자, 일 절부터 합니다. 아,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일 절부터 우리가 이십이 절까지 했죠. 한번 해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시작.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에게 쓸 것이 없으면 한 번 더 시작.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에게 쓸 것이 없으면 이 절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삼 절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사 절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오 절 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육 절 우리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럼 우리 일 절부터 육 절까지 한번 해볼게요. 일 절부터 육 절. 형제들아 시작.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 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다음 칠 절입니다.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되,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자되. 팔 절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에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에 투구를 쓰자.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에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에 투구를 쓰자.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럼 칠 절 팔 절 하면 칠 절 팔 절. 자는 자들은 시작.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나니 취하되 밤에 취하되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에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에 투구를 쓰자. 아멘. 잘했습니다. 그 다음 구 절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심이라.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심이라. 한 번 더 시작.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심이라. 십 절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자든지 깨어 있든지 아 깨어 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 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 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십일 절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십이 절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 가운데서 수고하고 주 안에서 너희를 다스리며 권하는 자들을 너희가 알고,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 가운데서 수고하고 주 안에서 너희를 다스리며 권하는 자들을 너희가 알고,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노니 주 안에서 아, 너희가 구하노니 너희 가운데서 수고하고 주 안에서 너희를 다스리며 권하는 자들을 너희가 알고, 십삼 절 그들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며 너희끼리 화목하라. 그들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가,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며 너희끼리 화목하라. 그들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며 너희끼리 화목하라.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clears throat> 아, 자, 어디서부터 해보냐면 우리 구 절부터 십삼 절까지 해보겠습니다. 구 절부터 십삼 절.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시면 구 절부터 합니다. 시작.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심이라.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 가운데서 수고하고 주 안에서 너희를 다스리며 권하는 자들을 너희가 알고 그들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며 너희끼리 화목하라. 아멘. 잘했습니다. 그 다음 십사 절입니다. 또 형제들아, 너희를 권면하노니 게으른 자들을 권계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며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또 형제들아, 너희를 권면하노니 게으른 자들을 권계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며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또 형제들아, 너희를 권면하노니 게으른 자들을 권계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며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네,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또 형제들아, 십사 절 시작. 또 형제들아, 게으른 자들을, 죄송합니다. 또 형제들아, 너희를 권면하노니 게으른 자들을 권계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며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십오 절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한 번 더 시작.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십육 절 항상 기뻐하라. 십칠 절 쉬지 말고 기도하라. 십팔 절 범사에 감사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우리 십오 절부터 십팔 절까지 하겠습니다. 십오 절부터. 예, 십오 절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시작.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십구 절 성령을 예, 아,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이십일 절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이십이 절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십구 절부터 십구 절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범사에 좋은 것을 헤아려 아 죄송합니다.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자, 이십일 절 이십 절 다시 한번 해볼게요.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시작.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럼 우리 십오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한번 이제 복습을 하겠습니다. 십오 절부터 합니다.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시작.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아멘. 예, 잘했습니다. 우리 여기까지, 여기까지 <clears throat> 우리가 아, 이십이 절, 이십이 절 여기까지 했습니다. 여기까지 했고, 이제 오늘 이십삼 절 한번, 이십삼 절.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작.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그 다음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시작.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네, 잘했습니다. 자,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시작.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굉장히 은혜가 됩니다. 네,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그 다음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작. 또 너희의 온 연, 영과 혼과 몸이, 또 너희의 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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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과 혼과 몸이. 그 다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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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네, 잘했습니다. 자, 그럼 한번 이어서 해볼까요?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입니다. 한번 하겠습니다. 시작. 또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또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그 다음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시작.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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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언제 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한다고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네, 이런 말씀입니다. 참 이제 에, 그 은혜롭습니다. 자, 그럼 한번 이 말씀을 한번, 자, 먼저 또 온 영과 혼과 몸부터 한번 해볼게요. 시작. 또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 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럼 우리 이십삼 절, 우리 일, 이, 삼, 사만 다 이어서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예, 너희를 어떻게 해요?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언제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어떻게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자, 이어서 하겠습니다. 평강의 하나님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시작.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한 번만 더 하고 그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이십삼 절 평강의 하나님이 시작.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네, 아멘. 네, 잘했습니다. 천천히 이렇게 또 외우니까 또 우리가 또 외워지죠. 굉장히 길게 느껴지는 그런 말씀이지만 천천히 외우면서 잘라서 외우면서 묵상하니까 굉장히 은혜가 되고, 예.
예, 우리 친히 우리를 어떻게 한다고요? 온전히 거룩하게 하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평강 하나님이 친히 우리를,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그 다음에 또 너희의 온 영과 온 혼과 온 마음, 온 영과 혼과 마음, 몸이, 몸이 우리 주님께 강림하여, 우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한다라는 그런 기도죠. 예, 굉장히 이제 은혜로운 기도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이십사 번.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시작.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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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미쁘다는 얘기는 순수 우리말입니다. 미쁘다. 우리가 미쁘단 말을 잘 사용하지 않는데, 미쁘다. 뭐 이걸 또 굳이 한, 한자로 말하면 신실하다. 뭐 이렇게 표현하면 돼요. 믿을만하다. 이렇게 예, 이제 너희를 부르신 이는 미쁘시니. 예, 그러니까 믿을만하신 분이죠. 우리를 부르신 분은 그가 또한 이루시라 이겁니다. 그가 또한 이루시라. 시작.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자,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시작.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너희가 또한 이루시리라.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너희를 부르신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그 다음 이십오 절 형제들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시작. 형제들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형제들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형제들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형제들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네, 잘했습니다. 자, 이십사 절 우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시작. 우리를 부르시는 이는 너희를이네. 너희를 부르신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형제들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형제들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형제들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럼 우리 이십삼 절부터 한번 해볼게요. 이십삼 절부터 이제 아까 우리 이십오 절까지 했죠. 이십오 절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평강 하나님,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에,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한번 합니다. 시작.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너희를 부르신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형제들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한 번 더 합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시작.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너희를 부르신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형제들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아멘. 예, 잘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했습니다. 여기까지. 예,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도 이제 거의 마무리되고 아마 내일 하면 <clears throat> 내일까지 하면은 우리 오 장 초벌 암송은 다 맞춰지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한번 시간을 내셔가지고 이거를 한번 계속해서 암송도 아, 쭉 한번 해보시고 암송이 되면 또 한번 또 올려주시고 아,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도 암송이 안 될 때에 더 은혜가 되고 암송이 안 될 때 더 묵상이 되고 그런 법입니다. 예, 이 원리를 우리가 잘 아시면 여러분 암송하면서 안 된다고 스트레스 받을 필요 전혀 없습니다. 아, 그래서 내일까지 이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을 마치면 다시 구약으로 넘어가가지고요. 욥기 일 장, 욥기하고 그 다음에 시편 암송을 다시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여러분 기대해 주시면 예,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 대단히 수고 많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샬롬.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종료하겠습니다.